안녕하세요. 청담엘유학원 대표 임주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에게 국제학교와 미국 조기유학을 비교 분석하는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선택을 우리 학생이 해야 될지에 대해서 이 영상을 보면은 좀 더 도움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생각으로 제가 만들어 보았어요. 자, 비교 대상의 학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국제학교로는 어, 제주국제학교 네 곳, 송도국제학교 두 곳, 그리고 대구국제학교 한 곳이고요. 어, 미국 조기유학은 다양한 방법이 있어요. 뭐 홈스테이 하는 방법, 보딩스쿨 하는 방법, 관리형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어, 보딩스쿨 기준으로 했습니다. 자, 입학하는 시기는 정규 입학은 이제 팔월이고요. 중간 입학은 이제 학교별로 다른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어, 정규 입학은 팔월, 중간 입학은 일월 잡혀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입학 학년 같은 경우에는 다섯 살부터 이제 입학할 수 있고요. 국제학교 같은 경우죠. 그리고 고등학교 이 학년까지예요. 미국 조기유학 같은 경우는 이제 빠르면은 초등학교 삼 학년, 뭐 주니어 보딩 스쿨로 이제 입학할 수 있고요. 늦으면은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입학할 수 있습니다. 십이 학년 과정 받아준 학교 있어요. 자, 비용으로 보게 된다 그러면은 국제학교 육 학년 비용이 사천백만 원 정도 되고 고 학년이 이제 사천육백만 원 정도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조금 폭이 넓어요. 사천만 원부터 일억 이천만 원까지 다양합니다. 학비하고 기숙사비 다 포함입니다. 자, 장점으로 말씀드린다 그러면은 국내에 있어서 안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국제학교 같은 경우에 미국 대학교 진학 후 국내에 돌아올 가능성이 높아요. 어, 우리 아이는 우리 사업을 해야 되는데, 어, 나와 같이 사업해야 되는데 라고 할 경우에는 이 학생을 일찍 미국 조기유학 보냈다가는 안 돌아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제주국제학교에서 고등학교 마치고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미국 조기유학의 장점. 첫 번째는 이제 영어 늘리기 매우 좋죠. 좋은 선생님들 많고, 그리고 영어권 학생들과 반드시 뭐 룸메이트 해야 되겠지만, 어, 그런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는 거고요. 독립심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이에요. 어, 자기 스스로 결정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미국 대학 생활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미국 취업에도, 어, 절대 유리해요. 이런 부분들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단점 굉장히 많죠. 국제학교 단점은 좋은 선생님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 뭐 좋은 선생님 기준 뭐 실력이죠. 학생들이 한국말 사용하기 때문에 영어 늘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학교 커리큘럼이 유학에 딱 맞진 않죠. 뭐 국사 필요 없는 과목들이 있다라는 거. 졸업 후 이제 미국 대학교 진학 후에는, 어, 대학교 내에서 사교 클럽 활동하기가 어렵습니다. 어, 이방인 느낌으로 이제 대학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단점이기도 하죠. 미국 대학교 생활 중에 인턴십 정보를 못 받아요. 그래서 방학 때마다 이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는 거, 이런 부분들도 단점이고. 자, 졸업생 배출한 지가 십일 년이 넘었어요. 아직까지도, 어, 미국 대기업에 취업했다라고 하는 학생 소식이 들리진 않습니다. 미국 유학의 단점 볼까요? 미국 유학의 단점은 첫 번째는 비용이 많이 들어요.
이제 저렴하고 이제 좋은 학교 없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미국 조기유학은 사천만 원부터 일억 이천까지 다양하다라고 말씀드렸지만은 저렴하고 좋은 학교가 없어요. 결국 학부모님들이 알고 있는 학교들은 대부분 일억에 가까운 학교들이에요. 독립심이 커질 수 있습니다. 부모 말 안 듣죠. 간섭 통제 불가능하고요. 뭐 심하게는 뭐 남의 자식처럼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어요. 대학교 졸업한 후에 한국에서 살려고 하지 않아요. 고등학교부터 미국에 있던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살고 싶다라는 느낌보다는 미국에서 살고 싶다라는 학생들이 더 많습니다. 종종 한국으로 돌아오는 학생들도 있죠. 자, 추천 학생은 어떤 학생인가? 국제학교 같은 경우는 집안 사업 해야 되는 학생들, 뭐 재벌 또는 기업체 자녀 이런 학생들이고요. 반드시 한국으로 돌아와야 되는 학생들입니다. 반대로 조기 유학을 추천한 학생은 미국에서 취업해야 되는 학생들이에요. 구글, 엠에스, 아마존, 챗지피티 등 미국 대기업에서 일하고 싶은 학생들은 어, 보딩 스쿨을 이제 빨리 보내는 게 좋아요. 저희 학생도 이천십사 년도에 제가 보낸 학생이 있는데 그 학생도 지금 구글 뭐 사 년 차예요. 정규직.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이제 국제학교에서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이제 졸업을 해서 이제 미국 대학교로 갔는데 그 학생들 중에서 뭐 미국 대기업에 정규직으로 취업했다는 학생들 제가 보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서 자녀분이 미국 대학교를 찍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부모님 사업을 해야 되는 경우, 또는 한국으로 돌아와서 부모님 옆에 있어야 되는 경우에는 어, 국제학교 또는 비인가국제학교에서 풀로 있다가 대학만 잠깐, 어, 찍고 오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않고 미국에서 꼭 취업해야겠다라고 하는 학생이 있다고 그러면은 그 학생은 조기유학 당연히, 어, 빨리 나가는 게 좋아요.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기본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국제학교와 미국 보딩 스쿨을 구분을 해봤어요. 예, 미국 조기유학 방법 중에서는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게 이제 보딩 스쿨 유학이기 때문에 비교해 드렸는데, 또 다른 내용 또는 또 다른 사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거나 자녀분이 과연 미국에 빨리 가는 것이 좋은지 아니면 늦게 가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서 좀 개별적으로 상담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위 전화번호로 전화 주셔서 저와 유료 상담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국제학교와 미국 조기유학에 대해서 비교하는 영상 보내드렸고요. 다음은 다른 내용으로 여러분 앞에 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